개미 무기는 다양합니다. 단순히 턱의 힘만을 이용해 무는 녀석들도 있고 사나운 불개미처럼 배에 저장된 개미살을 적에게 뿜어내기도 하며 신개미 같은 종들은 배 끝에 달린 독침을 적에게 찔러넣는 공격을 하기도 하죠. 쏘이면 굉장히 아픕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 중에서도 독침을 사용하는 개미 중 하나인 열대불개미에 대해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. solenopsis geminata라는 학명을 가진 열대불개미는 굉장히 빠른 이동 속도와 강력한 독침을 가진 개미입니다. solenopsis라는 속명에 맞게 이 녀석들의 독침에는 solenopsin이라고 하는 화학물질이 들어있어 쏘일 경우 극심한 통증을 유발하기도 하며 알러지 반응을 일으킬 경우 생명의 위협이 될 수도 있는 강력한 개미의 무기 중 하나입니다. 한때 우리나라를 떠들썩하게 했던 붉은 불개미가 이 녀석들이라는 말도 있더라고요. 그리고 현지에서 이 녀석들의 군락지를 살펴보니 군락지의 규모가 엄청나게 큰 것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. 집을 툭 건드렸다간 온 바닥에 일개미들이 나와 있는 걸 볼 수 있었죠. 그리고 저는 이 녀석들의 독침이 얼마나 강력한지 궁금했기에 일개미를 잡아서 한번 독침에 쏘여보았습니다.
아! 침 꽂은 것 같은데?
쏘여보니까 따끔따끔하면서 바늘로 찌르는 듯한 고통이 십 분 이상 지속되기도 했는데요. 다행히 저는 알러지 반응은 없어서 수십 방을 쏘여도 멀쩡하더라고요. 이번 영상은 개미들의 여러가지 무기 중 하나인 독침을 알아봤고요. 다음 영상에서 불개미의 개미산 맞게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